황금빛 농밭에 풍년이 왔다. 그 맑은 하늘가에 노래 보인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씨 뿌린 논밭에 기름 보이고 숨겨진 강마다 열매 맺으리. 비바람 고래비 천리 섬들러 가까운 손길마다 축복이 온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이 몸 팔고 계신 나의 밭에 그곳을 물려주신 착한 농부를 풍성한 주실 때에 공부드리라. 약속한 축복으로 기름 주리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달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말씀에 굳게 서서 씨를 뿌리면 날마다 단비내려 갖고 주시리. 황금질 갈고 배치 어르면 풍성한 주신 때에 감사뿐이라.
우리 나는 우주 공방에 소리 나는 구석구석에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 다시 한번 드립니다. 산마다 산마다 불이 탄다 고운 단풍에 골마다 흘러간다 맑은 물줄기 한검에 농가밭에 풍결이 왔다. 이 맑은 하늘가에 노래 퍼진다. 우리 나는 우리 공간에 소리 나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씨 뿌린 논과 밭이 기름 보이고 징겨진 땅마다 열매 맺으리. 비바람 고래비 주님 선물로 다가온 저 길 가다 축복이 온다. 눈이 나는 우주 공간에 소리 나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이름을 갈고리친 땅의 가슴에 구슬강 흘러가신 착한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정거들이라. 약속한 축복으로 기름지리라. 눈이 나는 우주 공간에 소리 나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말씀에 굳게 서서 실 뿌리면 날마다 단비 내려 바꿔주시니 항군이 제지 않으면 풍성한 추수대에 감사뿐이라. 우리 달는 무슨 공만에 소리 나는 구석구석에 우리 전에 주신 열매 우리 전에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아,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그리스도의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추수감사절을 맞아여 11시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 위하여 할렐루야 위하여 하나님 성도들과 가정 위하여 신지원 신주의 신믿음 신사 JK 타통 그래서 인천은 버튼도 많이 그래서 인천을 하우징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랬습니다. 떡밥도 있고 또 빵도 있고 나면 오늘 밥은 없습니다. 굉장히 땀이 나네요. 성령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서 잡수고 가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하나 가져가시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잠깐 기도합시다. 기도하고. 네, 기도합시다.
박승은 집사가 떡 만들었어요.
네, 기도합시다.
기도하고 먹어. 야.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년 추수감 때마다 떡봉산 우리 집사 박소영 영권의 복, 인권의 복, 물권의 복, 건강의 복, 자녀 복을 주시옵소서. 또 남편이 사업하는 JK 차터링, 그래서 멋진 놈 많이 56에 일꾼 해주시고 또 수금도 잘 리가 해주시고 가끔가다 어려움 당할 때 사비 안 될 때 낭망하지 않고 기대해주는 아내 집사 박소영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이걸 먹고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 신지훈 신주에 건강해서 19일날 내일 모레 또 미국 갑니다. 안수 집사 신다니엘 집사 박소영 신지에 좋은 날씨 주시고 좋은 비행기 주시고 좋은 조상 시성 사이 갔다 현지 가서도 나쁜 사람 만나지 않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올 때도 좋은 비행기, 좋은 날씨, 좋은 조종사 잘 도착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합나이다.
아멘.
아멘.
참시하는 영광 받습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신 우리 집사님 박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
이거 다 다시 드셔요.
귤도 있네.
라면 잡수셔도 돼요, 오늘.
국물은 라면하고 잡숫고 오늘도 비가 와서 전년을
비슷하네.
너 먹어.
너무, 너무 더워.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네, 아니 좀 껐는데
이거는
그러니까요.
하나만 먹어.
연세 드셔가지고.
귤도 하나씩 잡수.
예배 드릴 때 덥지 않으세요? 아, 안 더우세요?
응?
예배 드릴 때 별로 안 더우세요?
더우시냐고. 지금 더우시냐고.
아, 예배 드릴 때
이영근 시장님 잡수갖고 <laughs> 말씀하시네.
안 더워요.
안 더우세요?
예.
아, 할아버지들은 안 더우시겠네.
잘 먹겠습니다.
나이가 연세 있으시면.
빵도 여보 빵도 있잖아.
예, 빵도 있어요. 빵도 잡수셔.
빵도.
아주 딱 땡기요.
예, 잡수.
비 와서
빵도 있대. 야, 빵도 있대. 저번에 먹던 거.
그리고 금방이
떡 하나 먹으면
뭐?
그러니까.
비가 오라는데 비 안 오나?
아, 저희는 못 하시는 거야.
오늘 비 온다고 그랬어.
집사님은 잘
비가 오고
네, 예배 드리는데.
네.
예배 간다고?
네. 잘 먹을게요. 네.
갑자기 먹어요.
뭐 계란 누가 먹었어?
비 온다고 시간마다 뉴스를 했는데 비가 안 오고.
떡도?
그래갖고 올 때 비가 다
설설.
맛있어요. 맛있겠다.
먹어. 맛있다.
난 아껴서 먹어야 돼. 이거 먹고 먹으려고.
난 나중에 먹을 거야.
나중에는 없어.
아니, 나 왕이야. 아침에 먹으려고.
맛있네, 뭐랑 먹어. 배어대다 왔더만 먹었는데.
애들 떡 먹어 지금 많이 떡을 좋아하는
안 먹을 거예요? 떡만 먹을 거예요?
이건 안 먹고 빨리 해.